옛날 운봉 함양 두월품에 박씨 두 형제가 살았는데 놀보는 형이요 흥보는 아우였다. 흥보 권속들은 놀보에게 쫓겨나와 근근히 지낼 적에 어느 날 엄동설한에 먹을 것이 없어 울고 있을 적에 흥보 마누라 하는 말이, 아이고 여보 영감, 그러나 저러나 형제간밖에 없으니 건넌마을 시중님 댁에 건너가셔서 전곡간이나 좀 얻어오시오. 흥보 하는 말이 대처 거 마누라 말이 원래 나 그럼 다녀옴세. 흥보가 건너간다. 흥보가 건너간다. 흥보 차림을 볼짝시면 다 떨어진 헛도 호방풀관자 누나방주 진풍나게 졸라매고 너구리 아침 추운 날에 팔을 당기고 혀걸음쳐 이리저리 건너간다. 형님 동생 흥보 무난이요. 오, 네가 바로 그 흥보냐? 네 꼴을 본 게 참말로 불쌍하게 되었구나. 너 기왕 온 짐에 보리나 좀 타갖고 갈래? 흥보 저하라고? 아이고 형님, 흉년 곡식으로 늘려먹기는 쌀보다 보리가 훨씬 더 좋답니다요 형님. 흥, 그놈 늘려먹는 솜 도저하구나. 그럼 그래. 여봐라 여봐라 쇠야, 저 동편 곡간으로 돌아가면은 쌀 쟁여놓은 쌀 곡간이 있겠다. 쌀로 몇 섭 드릴까요? 너희 놈 가만히 있어. 그 옆으로 가면은 보리 쟁여놓은 보리 곡간이 있겠다. 보리로 몇 섬 드릴까요? 건방진 놈 가만히 있으래도. 그 뒤로 돌아가면은 작년에 지리산서 도끼자루 헐려고 쳐온 박달 박맹이가 있느니라. 그거 이리 가져오니라. 오늘 한 놈씩 둘 놈 있다. 놀부란 놈이 대문을 딱딱 걸어 잠궈놓고 흥보를 때리는디, 놀보놈 거둥 마라 지리산 이를 눈을 번쩍 축혀들고 헛다 이놈 강도놈아, 나의 말을 들어봐라. 잘 살기 애국이요 못 살기는 네 팔자라. 나라 성이나 주자 헌들 마당에 돈도적에 다불다불이 쌓였으니 이놈 주자고 도적을야. 전관이나 주자 헌들 용복과 문귀 안에 가득가득 활을 지어 괴수반에 들어갔으니 이놈 주자고 괴수열야. 옹둥이를 들어 매드니 다름에 일본에 끼치는 죽은 고래다 고닥치는 도닥 아이고 형님 박 터졌소. 도닥 아이고 형님 발이 부러졌소. 사랑은 좀 살려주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예술이 꽃피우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